예, 안녕하십니까. 고기꾼 석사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한우 마구리뼈로 마구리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한우는 거세 일 등급 갈비이고요. 중량은 삼십이 점 일이 킬로그램 정도 나왔습니다. 작업해서 마구리 갈비찜 얼마나 나오는지 작업해 보겠습니다. 먼저 갈비에서 대마구리를 분리해 주셔야 되는데요. 갈비뼈와 마구리뼈 사이를 칼집을 넣어 주세요. 칼로 그어주시고 제끼시면 바로 벌어집니다. 자, 마구리를 갈비에 붙여서 갈비살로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저는 음, 마구리살을 섞어서 안 팔고 그냥 제가 이것저것 많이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거의 다 먹어요. 마구리살 맛있잖아요. 자, 대마구리 분리하셨으면은 또 소마구리를 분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철, 철장갑 꼭 끼고 하시고요. 칼질 하실 때 항상 손이 칼 뒤쪽에 있어야 되는 건 다들 아시죠? 꼭 기억하세요. 엄청나게 위험합니다. 자, 힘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까딱 잘못하면은 그냥 바로 나가요. 저도 왼손에 한 세 번 정도 인대봉합 수술을 받았는데 금방 나갑니다. 자, 마구리살 그냥 먹어도 맛있죠. 양념갈비에 드시면은 진짜 최고입니다. 식감도 좋고 아주 맛있죠. 자, 마구리 분리 다 됐습니다. 이제 지방 손질만 해주시면 되고요. 음, 마구리살 제일 위쪽에 보시면은 살짝 덮개살이 있어요. 음, 이 부위도 구이용으로도 아주 훌륭합니다. 지방 손질하실 때 살 안 삐져나가게 조심조심 하시고요. 저는 위생도 그렇고 해서 라텍스 장갑을 끼고 하잖아요. 근데 너무 미끄럽네요. 오늘도 엄지에 살짝 한방 났습니다. 진짜 손 조심들 하세요. 철장갑을 껴야 되는데 맨날 깜빡하더라고요. 맨 밑쪽 뼈는 분리해서 버리시는 게 좋아요. 어, 뼈하고 뼈 사이에 고기가 없어서 떠놓으면은 모양이 안 납니다. 자, 구독 부탁드리고요. 가운데 세 대 정도만 하시는 게 모양이 잘 나오실 거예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자, 정육하시는 분들은 항상 고민 많이들 하시죠. 마구리뼈 어떻게 하면은 상품을 이쁘게 좋게 만들까 하고요. 저도 진짜 매일 마구리로 이거 저거 많이 연구해 보는 것 같아요. 자, 영상 보시고서 좋은 방법 있으시거나 하면은 댓글로 꼭 좀 많이 좀 알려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질은 다 됐습니다.
요 세 대 정도만 하시는 게 살도 좋고 모양도 나고 좋고요. 이렇게 포갈비를 뜰 수 있게 한 대씩 한 대씩 나눠주시고, 포갈비 하실 때는 뼈하고 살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인 거 아시죠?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식육마케터 김태경 교수님인가? 요즘에 한우 사업에 대해서 칼럼을 많이 쓰십니다. 그래서 요즘에 관심 있게 많이 보고 있는데요. 앞으로 한우나 한돈 사업은 불고기 사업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그래야 발전이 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비선호 부위로 하는 뭐 이렇게 국물 있는 서원식 불고기도 있고요. 예전에는 횡성에도 불갈비집이 꽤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잘 안 보이네요. 이 마구리살로도 물량만 많이 나오면은 미니 불갈비, 어, 그런 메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앞으로 계속 비선호 부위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비선호 부위를 많이 팔 수 있고 제값 받고 팔 수 있는지 연구도 많이 해보려고요. 자, 이렇게 작업해 놓으면 참 그럴싸합니다. 그죠? 이거 돼지갈비보다는 확실히 낫죠. 또 고민해서 마구리로 할 수 있는 상품 또 영상 계속 연구해서 올려보겠습니다. 갈비탕에도 마구리뼈를 섞으면은 뭐 다들 안 좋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마구리뼈도 작업 잘해서 해놓으시면은 마구리탕, 갈비탕 뭐 엄청 좋으실 거예요. 뭐 다들 드셔보시고요. 불갈비 꼭 해서 드셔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많은 도움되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구독도 부탁드리고 고기꾼 석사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